네, 며칠 전에 보도해 드렸죠. 김태호 새누리당 최고위원이 갑작스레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은 김태호 최고위원의 불출마 선언을 보고 어떻게 보셨습니까? 과연 대의를 위해 본인을 희생했다고 보십니까? 아마 그렇다고 말씀하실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정치권의 일반적인 시각은 다소 민망한 기자회견이었다는 게 중론입니다. 이은영 여민리서치 대표와 함께 왜 그런 평가가 받는지 이 사안부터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잘 계셨고요.
네.
<laughs> 네, 김태호 최고위원이 내년 총선에 있어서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한편에서는 정의화 국회의장이 호남에서 나온다는 이야기도 들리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네. 일단은 이제 김태호 최고위원 불출마 선언, 내년 총선 불출마 선언을 한 거고요. 정의화 국회의장은 선언했다기보단 그런 설이 흘러나온다는 얘기인데, 이제 김태호 최고위원의 총선 불출마에 대한 그 전문, 기자회견 전문을 보면은 정치인이라는 직업이 얼마나 힘든 직업인가라는 느낌이 좀 오더라고요. 그리고 그 정치인은 대중의 사랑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연예인과 비슷한 그런 그 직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김태호 최고위원이 자기가 그 한 기자회견 전문 안에도 보면 스타의식이나 조급증, 뭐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텅 빈 느낌, 이런 표현이 거의 그 연예인과 비슷하다는 그런 거를 반증해 줄 수 있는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치인이라는 사람들은 어떤 자기 진로라든지 자기 행보를 바꿔갈 때는 사전에 그걸 조금씩 조금씩 얘기를 하면서 복선을 깔아주면서 이렇게 턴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김태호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갑자기 뜬금없이 기자회견을 해갖고 이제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이 볼 때는 갑자기 나는 너무 잘못한 게 많아요, 이렇게 자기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할 건데 그랬는데 그냥 거기서 딱 끝인 그런 모양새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국민들이 사실은 정치인에게 원하는 거는 나는 이렇게 부족한 사람인데 내가 이런 거를 위해서 내 한 몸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그 화법을 원하는데, 지금 김태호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나는 너무 부족한 사람이에요, 여기까지만 하고 끝났기 때문에 좀 민망한 기자회견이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 지금 뭐 김태호 최고위원의 불출마 선언이나 정의화 의장의 호남 출마론 같은 것들이 결국에는 두 개의 커다란 키워드와 연관이 된다고 저는 보여지는데, 하나는 이제 어떤 그 권역별 비례대표제 도입, 그러니까 영호남의 지금 지역 감정의 문제, 그다음에 영호남 양쪽에서 어떤 타당의 후보들이 나오지 않는 문제, 이 문제와 함께 그다음에 이제 여권 내에서의 어떤 대권주자 만들기 위한 붐을 형성하려는 그런 흐름과 연계가 좀 되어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지금 이 문제가 뭐 여야 모두 다 공이 가지고 있는 문제인데 여권 쪽에서 조금 더 행동이, 액션이 좀 빨리 나왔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대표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김태호 의원이 어떻게 보면 친박계, 어떻게 보면 주자가 없는 친박계의 대권 주자, 이런 식의 지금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이런 행보를 보인 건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김태호 의원이 과연 자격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난번에도 김태호 최고위원의 어떤 캐릭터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중요한 자기의 행보를 턴하는 기자회견을 지금 이렇게 뜬금없이 했다라는 것 자체가 여전히 지금 정말 본인도 인정하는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다시 그런 방향으로 모아갈 거냐. 이거는 좀 이분이 또 해야 될 역할이라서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김태호 최고위원, 전 최고위원이죠.
네네.
계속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한편 최근에 또 다른 이야기가 지금 굉장히 회자가 되고 있는데 롯데가 이 후계구도 문제, 점입 가경입니다.
네. 네.
한마디로 표현하면.
네.
이와 관련해서 이 국민들의 감정 또한 굉장히 좋지 못한데 불매운동까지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네네. 지금 창업주에서 2, 3세로 경영권이 넘어가는 과정은 지금 롯데만이 겪는 문제가 아니고 삼성도 이미 지금 이제 경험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고 모든 우리나라의 재벌 기업들이 겪어야 될 문제들인데 특히 롯데 같은 경우가 이제 재벌로서 10위 안에 드는 기업인데 그 경영권 분쟁의 모습이 거의 막장 드라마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그걸 보면서 이제 국민들이 또 특히 하나 더 붙은 게 이 경영권 분쟁에서의 그 치고받고 싸우는 모습뿐만 아니라 이 기업의 정체성 문제가 지금 같이 거론이 돼서 국민들의 어떤 불만이 고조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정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공정거래위원회라든지 국세청을 수단을 동원해서 불법이 있었는지를 이제 들여다보는 지금 과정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경제가 글로벌 경쟁 속에서 지금 굉장히 어떻게 보면 높은 수준의 그런 경제 활동을 하고 있는 국가인데 이런 모습은 결국에는 대한민국 경제에 부담을 주는 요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계기를 통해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떤 그 책임 경영, 윤리 경영에 대한 어떤 제도적 틀을 만드는 게 정치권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출자 총액 제한 제도라든지 상속세에 대한 어떤 요건 강화, 법인세 문제가 이번 기회에 한꺼번에 다 같이 좀 이야기가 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뺨 때리고 사장이 이사 조인트 까는 이런 황제 경영으로는 대한민국 경제가 앞으로 나갈 수 없다라는 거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반복되고 있다는 게 좀 씁쓸한데, 네, 이와 관련해서 지배 구조에 대한 야당이 들고 나올 법한 이 재벌 개혁과 여당이 들고 나올 수 있는 이 노동 개혁이 서로 지금 대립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때문에 이 하반기에 국정운영 관련해 가지고 좀 예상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재벌개혁과 노동개혁을 여야가 들고 나와서 대립을 하겠다라는 거는 대한민국이 21세기로 안 나가겠다라는 말과 똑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재벌개혁은 글로벌 경쟁 환경 속에서 우리의 기업들의 건전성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인 거고, 노동개혁이라는 거는 일하는 사람들이 자기의 근로 환경과 조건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인 거거든요. 이게 대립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데 지금 대립선으로 그어놓고 서로 싸우겠다라는 거는 정말 문제가 심각한 거라고 좀 보여지고요. 특히 그리고 지금 박근혜 대통령과 현 정부가 들고 나온 노동개혁의 핵심은 임금 피크제 도입과 해고 요건 완화예요. 근데 이 두 가지 문제는 박근혜 정부에서 나온 게 아니고 참여정부 때부터 이게 계속 얘기가 나왔는데 아직 숙제로 남아있는 부분인 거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가지고 이제 싸우겠다라고 하는 것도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면서 특히 지금 더 중요한 문제는 그 노동개혁을 청년의 일자리 창출과 연관시켜 놓고 또 임금 피크제를 청년의 일자리 창출의 해법으로 지금 매듭을 지어놨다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연결해 놓은 게 아무리 봐도 선후관계, 인과관계, 뭐 상관관계 다 따져봐도 이게 잘 연계가 안 되는 부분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에는 이게 지금 이제 임금 피크제를 적용받는 사람들은 중장년층이시고 청년 일자리는 또 젊은 세대니까 이게 세대 간의 갈등을 좀 부추기기 위한 프레임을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 마치 노동개혁을 안 하면 청년 일자리에 관심 없는 사람처럼 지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프레임이.
이 때문에 이 경제 문제가 나와서 그런데 최근에 이 안종범 청와대 경제수석이 빚내서 집 사라고 한 적이 없다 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의 이 경제 정책 과연 지금 걱정이 많이 됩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노동개혁을 청년 일자리 창출과 연계를 시켜놨는데 사실은 일자리 창출이라는 거는 지금 청년 세대만의 문제가 아니고 그 50대의 퇴임한 이후의 세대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일자리 창출이라는 거는 노동개혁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굉장히 소극적인 방식인 거고 그 일자리 창출이라는 거는 어떤 정부가 먹고 사는 문제, 미래 성장 동력, 그거를 방향을 제시를 하면서 그 안에서 일자리가 새로운 일자리들이 창출이 되는 건데 지금 현 정부는 그거에 대해서 어떤 지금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문제는 역대 정부에서 다 내놨던 문제들이에요. 그리고 일정 부분 자기 정부가 그 권력을 잡았던 재임 기간 안에는 뭔가 해법을 내놨어요. 예를 든다면 뭐 노태우 대통령 북방 외교를 통해서 또는 김대중 대통령은 IT 붐을 통해서 노무현 대통령은 개방형 통상국가라는 자기 비전을 내놓고 그걸로 이제 우리가 우리 사회가 미래로 가자 이런 얘기를 한 거였는데 사실은 이제 박근혜 대통령은 창조경제를 내놓긴 했어요. 해놨지만 여전히 지금도 이 창조경제 내용이 뭐냐라는 게 모호하다라는 게 지금도 지금 나오는 이야기고 지금 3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 하고 있는 일이라는 거는 창조경제 혁신센터 기공식만 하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이 경제 부분에 대해서 현 정부가 뭔가 이렇게 가면 안 된다라는 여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지금 말씀하신 안종범 청와대 경제수석의 그 이야기는 그 연장선인데 사실 이제 박근혜 정부가 창조 경제와 함께 그 경제 해법으로 내놓은 게 그 부채주도 성장 전략하고 그 낙수 효과에 기반한 재벌 경제 중심 이 세 가지를 내놨는데 그 부채주도의 성장 전략이 사실은 그 최경환 경제팀이 부동산 활성화를 위해서 이거를 이제 뭐 부동산 관련 규제를 완화한다든지 또는 금리를 인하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시장이 계속 사인을 보냈어요. 그래서 지금이 부동산에 활성해야 될 시기고 집을 사야 될 시점이다라고 시그널을 보내서 사실은 국민들이 그거에 맞춰서 집을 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는데 1년 만에 지금 이 정책을 확 바꿔버린 거거든요. 가계부채 문제가 너무 심각해지니까. 그러니까 그거와 관련해서 분위기가 안 좋아지니까 청와대에서 이제 대응을 하는 거죠. 방어를 하는데 우리가 빚내서 언제 집 사라고 했냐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염치 없는 주장이라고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이 박근혜 정부의 경제정책에 대한 평가 역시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도 한번 짚어주시죠.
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 경제라는 거는 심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정부 정책이 1년 만에 이렇게 확 그 틀을 바꿔버리고 냉온탕을 왔다 갔다 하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경제와 관련한 어떤 지표들이 굉장히 안 좋은 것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국가 채무라든지 아니면은 재정수지 적자 폭이 역대 정부의 동기간 대비해서 현 정부가 굉장히 지금 최고치로 안 좋게 나타나는 점도 있고, 그리고 그런 흐름이 있다 보니까 그 국민들도 지금 최근에 이제 서울경제신문하고 한국리서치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현 정부 네네.
네, 저희가 표를 준비했는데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네.
네, 지금 표를 보면은 지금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다시 뛰는 한국 경제를 위한 경제개혁 과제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일단은 이제 여기서도 그 조사 결과 나온 거를 보면은 일자리 창출을 해야 된다라는 게 경제개혁 과제로 제일 중요하게 나왔고, 그다음에 중소기업 육성이 나온 거예요.
네.
그다음에 세 번째가 빈부격차, 격차를 완화시키는 거, 그다음에 복지제도 개혁, 규제 완화 이렇게 나왔어요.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국민들이 원하는 거는 일자리를 창출을 하되 중소기업을 육성해서 빈부격차를 완화시키면서 가라라는 내용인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근로자들의 어떤 복지제도를 안전망을 더 확충을 해라. 지금 큰 흐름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현 정부는 그 이제 부동산 정책을 활성화하면서 그 부채주도의 성장 전략을 가져가고 또 재벌 중심으로 지금 법인세를 인상하지 않으면서 계속 경제정책을 가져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의 여론과는 정반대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결국에는 이 국민들의 요구가 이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정책은 반대로 가고 있다는 건데 이런 가운데 정부가 재밌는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네.
14일이죠. 임시 공휴일을 갑자기 선정을 하고 그러면서 국민들의 사기 진작을 이야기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경제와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결국엔 국민들이 이 정부는 정말 한 일이 없다라는 걸로 끝이 나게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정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14일을 쉬게 하는 게 아니고 국민의 사기진작이라는 전혀 엉뚱한 내용을 들이대면서 이제 쉬게 하라고 하는데, 거기 또 지금 오늘 올라온 댓글 같은 걸 보니까 고속도로 통행료를 면제를 해주는 게 나왔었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지금 반발이 많은 거예요. 결국엔 그 부족분이 한 180억 정도 예상을 하던데 그거를 결국 또 세금으로 메꿀 거다라는 기사가 나와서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 그리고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막 하루를 휴가를 주는 것도 사실 탐탁치 않은데 세금까지 메꿔야 된다니. 그러니까 이런 인식 자체가 상당히 70년대식 발상이고, 어떻게 보면 남녀가 크게 싸워갖고 서로 정이 딱 떨어진 상태인데 그냥 원하지 않는 선물을 포장도 안 하고 툭 던져준 거랑 지금 마찬가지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흐름은 결국 지난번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청년들에게 중동에 가서 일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과 맥락이 같기 때문에 정말 뜬금없는 정책이다, 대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대표님 말씀대로 과연 청와대 경제수석실에서 연애를 해본 사람이 있는지 궁금한 부분입니다.
<laughs> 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